안녕하세요, 괴도초코입니다. <coughs> 네, 드디어 저번에 몇 달, 몇 주 전에 <coughs> 산 괴도조커 카드가 왔는데요. 네, 지금 이게 뜯어놓은 상태입니다. 연속어 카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괴도조커 카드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일본어라서 도무지 읽을 수가 없는 카드. 일단 도무지 읽을 수가 없는 건데요. 설명서까지 다 차근차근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하필이면 일본어라 못 읽습니다. 읽지도 못하는데요. 일단 설명서 보여드릴게요. 예, 카드 게임을 할 수 있다는데 이게 대체 뭔 말인지 몰라가지고 숫자로 하고 대충 이 그림 보면서 이해를 하여야 합니다. 보면은 이렇게 해서 A도 있고 육도 있고 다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아, 보이시네. 대충 이렇게 보이시니까 잠깐만요. 네, 이렇게 대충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퀸 있고요. 스페이드 보이시나? 스페이드랑 여기 스콘 보석 물고 있는 거요. 여기 있고요. 어? 조커는 뒤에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특별 카드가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coughs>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특별 카드 있는데요. 이게 아마도 제가 가지고 있는 특별 카드, 반짝이 특별 카드인가 본데, 이거 제 동생한테서 살짝 빼돌린 거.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특별 카드가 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A하고 팔하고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요. 또 오랑 이렇게 팔, 사, 삼, 이, 또 팔, K, K, A, A, 이, 그러니까 뭐 대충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도 반짝이 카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설명서에 이 반짝이 카드는 어, 있어요. 이렇게 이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 프로페서도 있고 섀도우의 조커도 많고 퀸의 스페이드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 뒤쪽 보여주시면 이렇게 스페이드 카드랑 조커 반짝이 카드가 그려져 있고요. 잠깐만요. 네, 그리고 여기 배열 형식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열 형식이 있어서 있나 본데 게임을 할 수 있는 건지 뭘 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 이런 반지 같은 게 그림이 나와 있다고 하네요. 뭐 이렇게 반지 같은 그림이 나와 있긴 한데 이게 뭔 소릴까요 대체? 일본어라 제가 알질 못해서 다음에 일본어로 일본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괴도조커 카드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제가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혀 있었어요. 근데 지금 꺼내져 있는 건 제 동생 거예요. 근데 이 제 동생 거가, 근데 제 동생 거랑 섞이면 안 되는 이유로 이렇게 했어요. 제 동생 거랑 섞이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건 동생 거고 이건 제 거예요. 이게 합쳐서 오십사 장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백 장 정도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오십 몇 장밖에 안 들어있다는 거가 뭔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상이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네, 보이시네요. 이걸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그럼 이렇게 <laughs> 보여드려야 이게 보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볼 수 있는지 모르는 분들은 그냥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프로페서 클로버 반짝이 카드 나왔는데요. 보시면, 보시면요, 이렇게 반짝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게 프로페서 클로버 카드 반짝이고요. 이게 어떻게 화면을 보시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어, 만약에 화면 바, 위치가 바뀌셔도 어쩔 수 없이 봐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프로페서 건데요. 반짝반짝거리는데 지금 화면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반짝반짝거립니다. 이게 괴조커 특별 카드랑 비슷하게 생긴 카드인데 보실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J랑 J랑 또 밑에 이거 다이아 같은데 이거 하나 세 개 있고요. 여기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비슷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게 제일 반짝거리네요. 그리고 이게 다크아이 반짝이. 이 다크아이 건데 스페드가, 제가 스페드를 제일 좋아해서 스페드 것만 두 장 가졌어요. 네, 이렇게 다크아이예요. 이거는 금으로 되어 있는 되게 비싸 보이는 액자 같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도깨비 형사님, 도형사님 이거 반짝이 카드예요. 이거는 이런 거는 좀 대단하겠네요. 이거는 스코니 보석 물고 훔치는 장면입니다. 네, 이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머니마니 머니마니 카드도 저한테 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 머니마니 카드는 뭐하러 있는지. 밖에 개소리 들리시나요? 개가 짖고 있는데 좀 시끄러울 수도 있고요. 네, 이게 실버하트. 실버하트 거고요. 실버하트 등장. 짠. 그리고 이거가 머니마니 이렇게 빔, 제일 첫 화 때, 어, 빔 나왔을 때 조커 다리 다쳤잖아요. 이 눈에서 그때 그 눈이거든요. 그때 이 눈이에요.
이거는 괴도를 잡다가 넘어지신 도형사님, 도깨비 형사님 넘어지셨네요. 이건 탈출하는 조커. 이미지껌을 저 거꾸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미지껌이 아니라 볼륨껌을 씹는 것 같네요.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제일 첫 화 때 다 변장시키고 터지는 건가? 난 계속하다 하면서 그건 것 같긴 제일 첫 화는 아니라고 보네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연막탄, 이건 가슴에 있는 어, J 모양의 그거를 이렇게 던지면, 탁 던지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터, 연막탄 터지고요. 마지막 카드네요. 이거 괴도 조커, 조커가 이거 이미지껌 부는 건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 동생 거고요. 설명이 좀 다리 아프하지만 다음 제 거요. 근데 이게 꽤 양이 많아요. 이게 제 거. 이게 펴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제 것들이에요. 동생네 거. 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뭔, 이거는 뭐 코드 같은 게 있는데 일본에서도 공 몇이 몇이 있으니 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아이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대충 이렇게 돼요. 네, 아이고, 이거는 조커. 그냥 이제는 뭐 특별한 거 없이는 말 안 할게요. 할게요. 목 아파서요. 머니머니가 들고 있는 예고장이에요. 이거 아, 여기 제 동생 거 중에 있었는데 어디쯤에 있었더라? 여기 있다. 여기 제 동생 거쯤에 있었던 건데요. 이거 빔. 빔 나왔을 때 이렇게 맞은 거. 이렇게 빔을 쌍 쏴서 조커가 하트 대신 맞은 거예요. 이것도 일화. 이것도 일화. 이것도 일화. 뭐 죄다 일화가.
네, 이제부터 반짝이 카드. 네, 하치 반짝이. 반짝반짝 하치. 귀엽죠? 그 다음에 섀도우 조커, 섀도우인데요. 괜찮죠? 이게 누구였더라? 그 부하 다우트. 부하 다우트. 이게 프로페서 클로바입니다. 이게 조커 반짝이. 이게 퀸 반짝이. 이게 실버하트 반짝이. 이게 스페이드 반짝이. 어머. 퀸은 반짝이랑, 퀸이랑 스페이드 반짝이가 한 개씩 더 있네요. 퀸 반짝이 하나 더, 스페이드 반짝이 하나 더, 그리고 하, 마지막으로 하치. 네, 이렇게 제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괴도조커인데요. 이게 근데 양이 꽤 많아요. 오십사 개 잎이라고 보시면 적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오십사 개 잎이라고 적혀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나중에 따로 세어보겠습니다. 네, 오십사 개 잎. 감사합니다. 괴도초코 맞죠? 괴도초코였고요. 구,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